영업을 종료한 새벽 시간 가게 안으로 의문의 남성이 들어와 여사장이 두려움을 호소했습니다. 최근 자영업자 커뮤니티에 자다가 깜짝 놀랐다는 제목의 글이 올라왔습니다. 마사지샵을 운영한다는 글쓴이 A씨는 영업을 종료한 매장에서 의문의 인기척을 느꼈다고 합니다. CCTV를 확인하니 불이 꺼진 매장 안에 한 남성이 들어와 있었다는데요. 당시 매장 안의 방에 있던 A씨가 급히 나와 남성에게 지금은 영업시간이 아니니 내일 다시 오시라고 말했지만 남성은 대답하지 않고 그저 웃으며 가만히 서 있기만 했다고 합니다. 반복된 나가달라는 부탁에도 꿈쩍 않는 남성이 두려워진 A씨는 문을 열어놨다는데요. 그러자 남성은 웃으며 다가와 A씨의 손목을 잡고 알 수 없는 말을 했다고 합니다. 함께 공개된 영상을 보면 가만히 서 있던 남성이 A씨의 손목을 잡고 있죠. A씨가 나가라는 듯 문 밖으로 손짓하지만 남성은 연신 서성이는데요. 당시 A씨가 저희 CCTV 있다며 성희롱으로 신고하겠다 말하니 그제야 남성은 가방을 집어들고 주춤하면서 나갔다고 합니다. 이후 혹시나 하는 마음에 A씨가 문을 잠가버렸고 역시나 남성은 다시 돌아와 문을 열기를 시도하며 노크를 하다 갔다는데요. A씨는 여자 혼자 불 꺼진 가게 안에 있다고 생각하고 다시 온 것 같다며 불안해서 뜬 눈으로 밤을 샐 것 같다고 호소했습니다. 최근 여성 혼자 있는 1인 매장의 경우 혹시 모를 범죄에 대비해 도어락을 걸어두고 예약자 이름이 확인되면 문을 열어주는 방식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